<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그 소울실버입니다. 저는 이거를 그 아 잠깐만, 뭐가 끊겼네. 이 선풍기 코드가 자꾸 빠지네. <laughs> 움직일 때마다. 아무튼 저는 이 소울실버 그 초육 때 처음 했었는데요. 그 저는 처음 원래는 하트골드가 더 유명한데 저는 처음에 소울실버 공부했습니다. 일단은 여자 캐릭터 하겠습니다. 이름은 이름은 짓고 싶은 이름이 있습니다. 저는 이걸로 지을게요. 이거는 그 발암물질입니다. <laughs> 카드뮴. 일단 바로 가봅시다. 이렇게 주네요. 이게 안 볼 거예요. 아니 그냥 어, 뭐지 이거? 이, 이게 맞나? 아니 이게 왜, 왜 자꾸 하는 거지? 그냥 이렇게 하라는 건가? 뭐 이렇게 할까 그냥. 그리고 이번에 이거 좀 바꾸자. 뭐 이게 이건 좀 별로고요. 그냥 이걸로 할게요. 바로 여기로 가야 됩니다. 안 물어봤고요. 일단은 골라야 됩니다. 얘는 당연히 안 고를 거고요. 저는 얘 고를 겁니다. 얘는 범죄자 포켓몬이에요. 이름, 이름은 뭘로 짓지? 이름은, 이름은 굳이 안 짓겠습니다. 수 존나 두네. 좀 날 좀 내버려 두면 안 되니? 야, 알아, 알아, 알아. 아니 이게 아니오를 누르면 안 되는데. 나 아니오 누르면 되는 줄. <laughs> 카와이 데스네. 오잉? 저게 뭔 짓거리야. 참고로 그 여기로 가세요. 여기 오른쪽 가면 상처가 걸을 수 있습니다. 은근 꿀팁입니다. 이건. 나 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잡을 수 있으면 잡자. 이거 따보자 한번. 아 진짜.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여기 제가 요즘 포켓몬 고전 게임을 주로 하는데요. 그냥 뭐 저는 이 포켓몬 고전 게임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고전 게임들 중에서 이, 이 하트골드 소울실버가 제일 인기가 많더라고요. 지금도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 윤간놈님도 지금 많이 하던데 이게 그 정도로 갓게임이라는 거겠죠? 이 따자. 아, 아 그랬지. 그리고 지나가려면은 얘가 이거 주네요. 얘가 주면 이제 이거 딸 수 있습니다. 이거 따면은 나중에 그 이걸로 볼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냥 뭐 보이니까 따는 거지 막상 그렇게 막 쓸모가 있다 그런 건 아닙니다. 굳이 싸우진 않을게요. 귀찮아요. 근데 이게 아 뭐지? 왜 자꾸 이상하게 움직이냐? 아 자꾸 나오네. 눈깔이 왜 빨갛지? 뭐 충혈됐나? 잠 제대로 못 잤나? 눈이 충혈됐네요. 저 부엉이는. 아 그리고 이게 지금 밤이에요. 지금 밤 여덟 시에요. 그래가지고 여기 포켓몬 시간대는 여덟 시가 밤이더라고요. 밤 되면은 구구 안 나오고 구구 나옵니다. 그 아침이랑 점심, 저녁 때만 구구 나와요. 나는 그 부엉이보다 구구 더 좋아하는데. <clears throat> 뭐하냐? 왜, 왜 도망을 못 가? 진짜 가관이다. 계속 할퀴 있으면은 알아서 쓸 겁니다. 계속 쓰겠습니다. 음, 지가 약한 걸 자꾸 지 약한 걸 인정 안 하고 있네. 이게 맞고 싶나 진짜? 당연히 기쁘지. 야, 싸워서 이기면 당연히 기쁜 거는 응? 공식 아닌가? 자기는 뭐 사이코패스인가? 응? 이제 여기 들어갑시다. 얘 이름은 뭘로 짓지? 얘 이름은 제가 뭘로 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럼 뭐 뭘로 지어야 되냐 그러면은 어 이름을 내가 뭘로 지어야 되지? 그러면은 이름 진짜 뭘로 지어야 되지? 아 모르겠다. 아무거나 이렇게 지을까? 네, 그냥 이렇게 짓겠습니다. 막상 뭘 지어야 될지 몰라서.
싫어. 아, 그리고 여기 이거 킬포인트예요. 이게 그, 그, 이게 그 여, 여자 주인공 하면은 어드바이스 해준 게 그 얘인데, 남잔데 그 남자가 어드바이스 해준 게 더 빨라요. 막 여자가 그 어드바이스 하면은 일단은 시간을 좀 갉아먹어요. 뻘짓해가지고 계집애가, 음, 계집애가 그 쓸데없는 짓 해가지고 speedrun 할 때 시간 깨먹어가지고 speedrunner들은 대부분 역캐 선택합니다. 근데 대부분 이런 이 게임 speedrunner 한 사람들은 다 역캐 택하던데 이제 좀 잡아야겠다. 일단 얘부터 잡겠습니다. 아, 진짜 다섯 개. 아, 블투 때가 좋았는데 블투 때는 그 노랭머리 안경제비가 그거 <clears throat> 다섯 개 줬어, 아, 열 개 줬었는데 그때가 좋았는데 얘도 잡을게요. 그리고 계집애란 말 하면 안 되는데 내가 하지 말랬는데 자꾸 망각인지 자꾸 쓰게 됐네요. 제가 저는 여자들이 분명 싫어할 겁니다. 여자들은 이런 단어 안 좋아해요. <clears throat> 항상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말이지. 아, 근데 최대한 싸움은 피해서 가고 싶다. 얘랑은 안 싸울 겁니다. 바로 여기로 가죠. 저는 예전부터 강조했지만 저는 싸움 싫어합니다. 왜 싸워야 돼요, 제가? 계속 가자. 어쩌라고. 네가 이겼는지 안 이겼는지 궁금하지 않아, 난. 근데 최대한 많이 잡을게요. 많이 잡으면 잡을수록 좋기 때문에. 이거 아니요 누르세요. 그거 얘 누르면은 이놈의 자식이 이거 그 제 돈을 야금야금 갉아먹어요. 진짜 꼴 받죠. 얘랑 안 싸우고 싶은데. 오, 이제 그 여기 옵시다. 여기 오시고요. 그리고 그 여기서는 바로 여기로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 여기 들렸다가 가야 됩니다. 왜 자꾸 조작이 이상하게 되지?
아, 참 애매하네. 근데 데미지가 적게 들어간다 생각보다. 계속 활기 있으면은 됩니다. 그냥 리아코로 계속 가자. 어, 세네. 멸치 주제. 아, 그 요즘 그 스트리머 분 중에 막 조금 마른, 마른 스트리머 분이 있으시던데 그분 이름이 뭔지 몰라요. 로라는 사람인데 그 <clears throat> 우와, 아니 야, 왜 이렇게 세냐 얘. 근데 여기서 코스 나오던데 얘 잡을까? 얘도 은근 도움될지도 모르는데. 아, 왜 자는데. 니가 잘 팔자냐 임마. 일어나라. 야, 안 일어나? 오, 빨리 일어나네. 그래, 이거지. 다시 회복할게요. 상처약이 여긴 좀 많이 주네. 이 넉넉하네 이건. 근데 이거는 그 제가 처음에는 제가 처음 그 소울실버 했을 때는 처음에는 남캐를 골랐고 처음에는 브케인을 골랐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실 이건 좀 많이 해봤는데요. 많이 해봤는데 일단은 치코리타는 무조건 걸으세요. 이게 다른 캐릭터랑 같이 할 거면은 치코리타도 나쁘지 않은데 <clears throat> 원탑으로 가기에는 치코리타 너무 후달려요. 이게 다른 캐릭터 막 구구나 막 그런 꼬마돌 같이 병행해서 키우면은 뭐 굳이 그렇게 약하다 그런 건 안 느껴지는데 원탑으로 하면 힘이 많이 후달립니다. 브케인 같은 경우에는 원탑으로 치코리타보단 낫긴 한데 그래도 좀 안 좋아요. 그냥 원탑으로 할 거면은 물타입이 좋습니다. 무난하지. 응. 그 풀, 물타입 특유의 무난함 때문에. 아, 오십삼 네. 물기, 야, 물기 빨개 배운다. 이거 없애자. 이제는 물어버리겠습니다. 네, 아무튼 처음에는 그 브케인이랑 그 브케인 골랐는데요. 지금은 그냥 리아코 고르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브케인 인식이 안 좋아가지고.
안 할 거야. 바로 도전하자 그냥. 싸움 따위 다 피해버릴까? 다 피하고 그냥 하면 어떻게 되지? 일단은 분노 쓰겠습니다. 크리스탈 때처럼. 에휴, 수준. 자, 또 분노. 그냥 아니 이게 뭐야. 야, 니 장난하냐? 야, 이게 데미지가 왜, 왜 있다고야? <laughs> 뭐지? 이게 맞나? 일단은 상처 회복하겠습니다. 회복하고요. 그리고 그 또 분노 써버리자. 그래, 이거지. 계속 화를 내라. 아니 그냥 두드려 패. 절대 용서를 하면 안 돼. 그래, 이거지. 이런 맛에 리아코 키우는 거지. 아빠가 있어서 이제 알았네. 이제 내려갑시다. 이제 그 알 받읍시다. 이게 그 저는 이 알이 무슨 알인지 저는 압니다. 이거는 토게피의 알입니다. 토게피 좋아요. 여기 그리고 하트골드 소울실버부터 태어나자마자 바로 신통력 배우고 있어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토게피는 굳이 안 키울 거예요. 그 여기서 또 이브이 주는데 이브이는 키우고 싶다. 계속 가자. 아, 맞다. 참고로 그거 이게 조작이 이상하게 된다. 얘한테 말 걸면 바위깨기 줄 거예요. 바위깨기가 여기서 하트골드 소울실버 바위깨기는 그 다른 버전이랑 달리 필수는 아닌데 배워두면 좋습니다. 깔짝한 아이템들 다 주울 수 있어요. 오, 쥐새끼가 배우네. 최대한 싸움은 피할 겁니다. 저는 싸움 따윈 원하지 않아요. 어디로 갈까? 저기는 좀 그런가? 최대한 싸움은 피해야지. 얘 잡을까? 얘는 굳이 얘는 나중에 키울 건데. 난 이렇게 갑시다. 플러스 파워. 꼬마돌? 음, 지금은 굳이 안 잡고 싶은데. 얘는 물대포 씁시다. <clears throat> 얘 안 잡고 싶어요.
여기서 암속봉인 봤는데 암속봉인은 요긴 할 거예요. 두 번째가 벌레인데 스라크가 벌레 비행 바위에 네 배죠. 그리고 스라크 공격이 세가지고 이거는 배워두면 좋습니다. 나는 싸움은 최대한 피해야지. 싸움은 최대한 피할 거다. 아, 이런 조작을 잘못했네. 뭐 얘는 쉽습니다. 싸움은 굳이 피하는데 안 싸워도, 아니, 이 싸워도 괜찮아요. 겁나는 얼굴 별로. <laughs> 이런 건 굳이 배울 필요 없고 계속 내려가자. 이게 조작이 좀 이상하다. 원래 이랬나 조작이? 우와, 저거 뭐야? 왜 저래? 와, 진짜. 어, 극혐. 어우, 저게 뭔 짓거리야 저거. 응? 일단은 저 사람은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 어디 마음이 아픈 사람인가 봅니다. 사랑을 많이 못 받고 자랐나 보다. 뱀새끼 뭐야? 근데 올해, 올해 그게, 올해 띠가 뭐지? 올해 뱀띠인가? 모르겠다. 일단은 뱀새끼 잡았습니다. 담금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뱀술이 좋나 근데 몸에? 근데 이 뱀새끼가 그, 그, 요 있나? 어, 있네 있네. 얘가 그 이 차전에서 베이리프 만나거든요, 라이벌. 근데 그 리아코로 하면 상성도 그렇고 여기 한정으로는 조금 베이리프 강해가지고 저 뱀새끼가 독이라서 잘 해낼 수 있을지가 모르겠네. 일단 여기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가시고요. 그리고 여기 가세요. 아, 얘랑 싸워야 되냐? 아, 나 쉽습니다. 얘도 쉬워요. 뭐 똑같은 애인데. 아, 또 싸워야겠군. 무조건 싸워야 되는 그런 건가 보다. 물대포. 아, 혼란 좀 그만해라. 아니, 뭐, 아니, 뭐 하냐고. 하... 해독제, 해독제 없냐? 아, 다행히 있다. 그래, 그런 거 하지마. 진짜 재미없다. 진딴에는 재밌다고 이런지 모르겠는데 개노잼이고 진짜 개극혐.
놀래키면 어쩔 건데. 아우 쉬워라. 아, 내가 강아지 회복하고요. 바로 싸웁시다. 오, 민트머리. 저는 민초 안 좋아합니다. 제가 중삼 때 민초 처음 먹어봤는데 그때는 <laughs> 좋아했는데 지금 안 좋아해요. 민초 솔직히 말하면 그냥 인정해야 됩니다. 민초는 치약인 거는 솔직히 인정해야 돼요. 이거는 거절, 아, 이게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 볼, 근데 이게, 이게 그 볼 무슨 색깔 볼 하지? 초록 색깔 하면 뭔 볼 만들어주지? 뭐 이상한 막 풀타입 잘 잡히는 그런 볼 만들어주려나? 나는 회복합시다. 이제 그 리아코 십팔 렙 진화요. 이제 조만간 진화하죠. 바로 그 진화해버리자. 야돈도 찾고 싶다. 이거 여기로 가면 될 거예요 아마도. 어쩌라고 안 물어봤어. 얘는 일 세대 리프 그린, 아니 파이어레드 때 썼던 친구죠. 아, 그때 일 세대 때는 저 친구가 활약 잘 해줬어요. 막 마구 찌르기 진짜 막 스타팅 이상해씨보다 제가 더 나았어요. 진짜 그 정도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진화한다 우리 리아코. 어우 멋지다. 이제 여기로 가면 될 겁니다. 아휴 진짜 레전드네. 아니 진짜 쓰는 포켓몬 꼬라지 진짜 <laughs> 개웃기네 진짜. 음, 저래놓고 나한테 훈수를 두려고 했던 거임. 걔도 쉽습니다. 오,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어 잘하네. 얘랑 싸우기 전에 그 암속봉인 배우게 할게요. 근데 뭘 없애야 될까? 분노는 뭔가 분노 없앨까? 분노 이제 더 안 쓸 것 같은데. 바로 도전할게요. 근데 암속봉인 명중률이 팔십이라. 오, 나이스 하고 이제 계속 쓸까? 우와, 쉬운데? 쉽고요. 얘는 그냥 물기로 하겠습니다. 물기. 아니 왜 버티는 거야? 그래 이거지. 야, 쉬운데? <laughs> 아니 이렇게 쉬웠다고? 오토가 안 걸렸다 다행히. 이십 렙 좋습니다. 어, 넌 여기까지야. 유턴. 음, 유턴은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건 굉장하지 않습니다. 유턴은 생각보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아, 라이벌 싸우는데 엘리게이 내가 싸울 수 있을까? 아, 그거 아보 같은 뱀새끼 나오면 될 듯. 일단 얘랑 싸우겠습니다.
얘는 그 물기 하세요. 한 방이네. 그리고 아, 얘가 문제다. 일단 얘는 그 고스 나가 있습니다. 고스 나가고요. 그리고 그 최면술. 아, 왜 이리 약해. 야, 야, 독침 써. 독침. 왜 독에 안 걸려? 아니 이게 맞냐고. 그리고 그 부엉이 나가세요. 부엉이 나가시고요. 그 울음소리. 아니 얘 왜 이렇게 세냐? 얘 이렇게 셌다고? 근데 암석봉인 스피드 떨어졌고요. 그 암석봉인. 그리고 물기 쓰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아, 이게, 아니 이게 맞냐? 아니 이게, 이거 내가 이길 수 있냐 이거. 오, 나 진짜 큰일 났다. 야, 이거 어떻게 싸워야 되냐 이거. 아니 이걸로 이길 수가 있냐고. 아, 좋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싸워야 되지? 아, 구라 아니야. <laughs> 아, 구라 아니라고. 아, 존나 억울하네. 근데 얘 어떻게 싸워야 되지 진짜. 나 하나도 모르겠는데. 이 얘가 솔직히 애매해요. 지금 뭘로 싸워야 될지 모르겠다. 하, 일단은 진짜 모르겠는데. 아니 이게 도, 독이 걸려야 되거든요. 음, 뭐라도 배워야 되는데. 아까 그 뭐 이상한 독가루가 있던데 해독제 두 개만 사자. 어떡하냐. 그 뭐 다른 좋은 애 잡아야 되는데. 여기 뭐 야돈 눈물? 여기 야돈 나오나? 하, 뭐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아이, 진짜 이런 것만 나올 거야. 어떡하죠? 야, 진짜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지? 아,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이게 진짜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분노를 살려둘 걸겠나? 일단 물기, 물기 없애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 얘, 얘가 제일 난이다. 일단은 그 고스 나가세요. 고스 나가시고요. 그 최면술. 하, 일단 너 나가라. 일단 독침, 독에 걸려야 돼요. 독에 안 걸리면 좀 애매한데 얘 독 걸려야 되는데. 아니 왜 다 못 버티는 거야? 효과 별론데 왜 못 버티냐고 이걸. 일단 아니 아니 아니야. 상처약, 상처약 써야 된다. 우와, 일단 정광석화. 아쉽다. 독 좀 걸려줘라. 독 걸려, 독에 걸려야 돼요. 이 독에 걸려야 그 됩니다. 오, 독 걸렸다. 계속 때리겠습니다. 계속, 계속, 계속 도, 독에 걸려야, 독 걸려서 좋아요. 아, 근데 이상한 거 자꾸 쓰고 있네. 일단 잘 있습니다. 일단 잘 있고요. 그리고 너 나가세요. 너 나가시고요. 물기 안 쓰세요. 아, 물기. 오, 아싸. 아, 이겼다. 얼음 없니? 이거 없애겠습니다. 얘는 쉽습니다. 얼음, 하, 진짜 제대로 안 할래 진짜. 그래, 이거지. 지가 약한 건 생각 안 하고 자꾸 남 탓하고 있음. 못난 사람들 특 자꾸 남 탓함. 자기 잘못 인정 안 하고 남 탓만 함. 이제 여기 갑시다.
아니 왜 자꾸, 야 지들이 하지. 아니 니가 해. 왜 나한테 시켜. <clears throat> 아니 이것들이 진짜 얼탱이가 없네. 내가 지들 시다바리도 아니고 자꾸 나한테 뭘 시키고 있네. 이건 풀백입니다. 풀백이는 그 누구 배우지? 얘가 배우면 되겠다. 뭐 몸통 박치기보단 낫지 뭐. 가! 얘를 잡을까? 저 풀떼기 저거 그 파이어레드 때도 나왔던 앤데. 근데 얘 잡을까? 지금 볼이 있나? 이런 거 잡아볼까 한번. 아니 야, 이 건방지게 나한테 반항하냐 지금 너? 왜, 왜 이건 잘 잡히냐? 몬스터볼보다 못한 스피드볼. 아 참고로 이 파오한테 말 걸면은 박치기 배우게 합니다. 박치기 뭐 없애지? 다 괜찮은데. 근데 박치기는 다 괜찮아요. 암속공 같은 거 없앨까? 이제 더 안 쓸 것 같긴 한데 더 안 쓴다. 그냥 이거 없애자. 괜히 남한테 화풀이 하기. 니 지금 나 무시하냐? 응? 괴물같이 생긴 게, 니 귀신같이 생긴 게 날 무시해. 자기나 잘하지. 여기는 싸우는 애들이 많아요. 근데 전 싸우는 거 싫어해가지고 다 피할 겁니다. 이리저리 다 피해버렸. 아, 나 할아버지가 있었구나. 어, 할머니도 있네. 이거 막 그 대역 아님? 막 그 나 오기 전에 미리 대비해가지고 이, 이 노인네들한테 그 막 돈 뿌려가지고 막 저 이거 이거 저 이거 막 저 저랑 아는 척 해주세요 막 그런 거 아님? 여기 왔습니다. 여기 왔고요. 이제 바로 그 도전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도, 도전하기 전에 잠깐만 뭐 맡기지 맡길까? 근데 이 풀떼기가 지금은 필요 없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할게요. 참고로 여기 들렸다가 해야 돼요. 여기 보이죠? 얘가 관장이에요. 아휴, 쓸데리 없는 짓만 하고 있네. 오, 오, 얘는 아니에요. 얘는 맞고요. 그리고 뭐예요 이건? 이제 얘랑 바로 싸웁시다.
아, 얘, 얘 싸우기 싫은데. 최대한 싸움 피해야 돼. 얘네들이랑 무조건 싸워야 될 것 같고, 세 마리는 좀 애매하다. 근데 물대포 위력 무엇? 박치기가 더 낫네. 나도 여잔데. <laughs> 아유 쉬워라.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이제 안 무서워요. 얘는. 얘는 어, 박치기 쓰겠습니다. 니까짓 게 배우면 어쩔 건데. 얘는 뭐 계속 박치기 있으면, 아 근데 생각보다 단단한데 좀 위험하다. 근데 나 상처약 있나? 아, 좋은 상처약 한 개 있다. 일단은 너 한번 나와볼래? 아니 왜 맞아 이거를. 고스트는 너 말 안 맞는데. 다행히 빗나갔습니다. 그 방어 떠트려야 됩니다. 일단 방어 떠트렸습니다. 그리고 그 박치기 쓰겠습니다. 아 그만해라 좀. 아 좀. 아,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오, 선지 필승 무엇? 그래봤자 바뀌는 건 없죠. 그래봤자 넌 나한테 진 패배자일 뿐이죠. 아우 다들 쉽네. 오, 부화한다. 이름 따윈 안 지을게요. 아우 시끄러. 이제 여기 왔습니다. 여기 오시고 이제 회복할게요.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까지 왔습니다. 그 이렇게 왔어요. 이 토게피도 부화하고 지금 처음 시작했는데 막 세 번째 관전 깨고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뭐 재밌었습니다. 음, 다음에 또 한번 공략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했습니다.